안녕. 뉴욕이랑 와.
놀자.
뉴욕이 안 뜨거워요?
네.
<laughs> 우리 뉴욕이는 오픈카 체질인가 봐요. 신나요?
네.
만세!
뉴욕이 지금 해안도로로 왔어요. 와, 정말 멋있다. 뒤에는 코코헤드 산이 있고요. 뉴욕아, 여기 정말 멋있다. 와.
들어가고 싶어요.
와.
오, 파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
오. 와.
재밌겠다. 뉴욕이 들어갈까요, 우리?
들어가고 싶어요?
뛰어들까요?
<laughs> 뉴욕이, 여긴 또 어느 해변인가요? <laughs> 와, 진짜 멋있다.
뉴욕이 뭐합니까?
아, 깔끔남 뉴욕이.
여기는 오바마 전 대통령이 즐겨 찾았다는 카일루아 비치예요. 전미 1위 비치라고 합니다.
어디 한번 가볼까요?
네, 구경해 보겠습니다. 오, 사람들 되게 많아요. 여기가 지금 일요일이라서 휴일이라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온 것 같아요. 이야, 비치 되게 넓다. 오, 시원하겠다. 여기 일로 와요.
와, 해변 정말 길어요. 오.
여기로
<laughs> 들어가고 싶어요?
들어가요.
아, 들어갈 준비를 안 해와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7.6, 4.6.
안전운행 부탁합니다.
네, 걱정 마십시오. 자, 지금 저희는 거북이 해변에 와 있어요. 거북이 등딱지만 보이는데? 좀 올라와. 거북이다.
거북이 안녕. 아, 와, 좀 많이 보인다.
This is Missy. She's been up for a couple of hours now.
우와, 엄청나게 큰 거북이가 여기 올라와 있어요. 드디어 저희가 발견했네요. 와, 눈 떴다.
And then if they're an adult, we can tell if they're male or female by the length of their tail. So we have an identification book with photographs of their left and
안녕. 특이하게 이 거북이는 여기에 있다가 또 몇 달씩 사라지기도 한다네요. 하고 사람들이 저 거북이한테 가지 못하게 이렇게 빨간색 줄을 쳐놨어요. 지켜주고 있어요. 와, 진짜 크다. 100kg가 넘는데요. 자, 저희는 지금 2층 버스 투어를 하고 있습니다. 뉴욕이 재밌어요?
네.
네. 뉴맘은요?
재밌어요?
네.